소중한 우리 가족의 안전, 도와줘가 함께합니다. 소중한 가족에게 발생하는 사고들, 우리가 곁에 없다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앱을 실행시키지 않고도 휴대폰 뒤에 부착된 도와줘링의 버튼만 누르면 구조 요청이 전송됩니다. 구조 요청과 동시에 사진 촬영과 음성 녹음이 지하소프트 서버에 암호화되어 안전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범죄자에게 휴대폰을 뺏기더라도 증거 기록은 남습니다. 지하소프트 서버에 수집된 사진과 음성 녹음 정보는 범죄자를 쉽게 검거하는 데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도와줘링은 도와줘 앱의 도와줘링 버튼 관리 메뉴에서 블루투스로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만 회원이 선택한 우리 가족 안심 도우미 도와줘. 도와줘링으로 구조 요청하고 도와줘 앱으로 실시간 위치를 확인하세요. 각 지자체에서 도입 시 해당 지자체의 로고를 삽입해 제작해드립니다. 주식회사 지하소프트가 함께하는 전국민 안전 프로젝트. 지금 바로 도와줘 앱과 도와줘링으로 시작하세요.